안녕하세요, 팬돌입니다. 지금 시장 상황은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은 지지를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투자 방법을 알고 있다면 하락장이 오더라도 충분히 수익 낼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시고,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리플 가격 전망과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알트코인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이번에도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먼저 비트코인 CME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장 이슈되고 있는 소식이 바로 비트코인 CME 갭에 대한 내용인데요. 비트코인 CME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빈 공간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해외 전문가들은 비트코인이 추가 상승이 나오기 위해선 이 CME 갭을 채워야 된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고, 지금까지 비트코인이 이런 식으로 공간이 생겼을 때 항상 이런 빈 공간을 채웠기 때문에 이번에도 CME 갭을 채우기 위해 9,600달러대까지는 하락이 나올 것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예전에도 갭이 만들어지고 하락이 나온 뒤에 상승이 나오면서 이 갭을 채운 것처럼 이번에도 하락이 나오면서 해당 빈 공간을 채워주게 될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것인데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어떻게 투자를 하면 좋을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는 비트파이넥스 거래소의 비트코인 일봉 차트인데요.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비트코인은 가격 하락 이후에 이전 저항 라인이 지지 라인으로 바뀌게 되면서 지금 이 지지 라인대 부근에서 계속해서 반등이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비트코인은 해당 지지 라인을 종가상 이탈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지지라인 구간에서 매수를 하셨다면 종가상 지지라인 이탈 시 일단 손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이전 박스권 바닥 구간 혹은 그 아래로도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추가 손실 방지를 위해서 현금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주황색 선인 20일 이동평균선과 초록색 선인 60일 이동평균선을 보시게 되면 조만간 데드 크로스가 나올 수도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손실을 감안하고 지지라인 부근에서 매수하는 것도 좋지만 초보 투자자분들의 경우 좀 더 비싸게 사는 경우가 있더라도 이런 지지라인 부근에서 매수하는 것보단 확실한 매수 타이밍이 나왔을 때 매수하는 것이 안전한 투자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손실을 감안해서라도 좀 더 싸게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은 종가상 지지라인 이탈 시 매도하시면 되고, 안전하게 투자하실 분들은 상황을 좀 더 지켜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매수해도 좋은 구간에 나오게 된다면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초보 투자자분들은 구독 눌러주셔서 좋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리플 일봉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해당 지지라인 부근으로 올라주는 모습이 나올 때 매수하실 것을 추천드렸었고, 리플은 지지라인을 돌파하면서 10% 정도 상승이 나온 이후 가격 하락이 나오면서 해당 지지라인을 깨고 추가 가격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꼭 지지라인을 이탈할 때는 매도해서 현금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리플 가격 전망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리플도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21선이 내려오면서 61선과 데드 크로스가 나올 수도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리플도 조심해야 되는 구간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리플을 주봉으로 봤을 때 이전 고점 추세선을 뚫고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 다시 가격 하락이 나오게 되면서 저점 추세선 부근으로 가격 하락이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예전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리플이 가격 하락이 나오고 저점 추세선에 다시 한번 지지를 받는다면 다시 반등이 나오게 되면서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고, 이 저점 추세선마저 이탈하게 된다면 일부 투자자들이 농담처럼 말하던 리플 100원 간다는 말이 현실화될 수 있기 때문에 하락이 나올 경우 저점 추세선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일단 리플 같은 경우에도 지지라인을 깨고 하락이 나오면서 21선과 61선의 데드 크로스가 나올 수도 있는 상황에 있기 때문에 일단 매수하는 것보단 상황을 좀 더 지켜보고 난 뒤에 추가 하락 이후 좀 더 낮은 가격대에서 매수를 하거나 지금보다 좀 더 비싸게 사는 경우가 있더라도 상승 추세로 바뀌는 신호가 나왔을 때 매수하는 것이 안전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난번에 알려드렸던 오로라 코인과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알트코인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인원에 상장된 오로라 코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오로라의 경우 코인원에 상장된 이후 가격 하락이 나와주었고 횡보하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었기 때문에 일단 관심있게 보실 것을 추천드렸는데요. 하지만 제가 매수를 추천드리기도 전에 갑작스러운 급등이 나오게 되었고, 일단 오로라의 경우 매수하기도 전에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매수를 보류하고 상황을 좀 더 지켜보고 나서 매수 타이밍이 오면 그때 진입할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사실 이런 패턴은 코인원에서 자주 볼 수 있는 패턴인데요.
코인원에 있는 알파체인 같은 경우에도 상장 이후 횡보 구간이 나와주고 급등이 나온 이후에 전 저점을 깨고 다시 바닥 라인을 만들고 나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로라 같은 경우에도 전 저점을 깨고 횡보 구간이 나오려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시간이 지나고 지지라인을 완벽하게 만드는 모습이 나왔을 때 소액 정도 투자해서 수익을 노리는 것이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오로라의 경우 좀 더 지켜볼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코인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이 코인도 코인원에 있는 트리클 코인입니다. 트리클도 마찬가지로 상장 이후에 가격 하락이 나왔고 횡보하는 구간이 나온 이후 35% 정도 상승이 나오고 다시 가격 하락이 나왔지만 오로라 코인과는 다르게 전 저점을 깨지 않고 지지를 해주다가 또 급등이 나왔고 가격 하락 이후에 이전에 저항을 받은 구간이 지지라인으로 바뀌게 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런 패턴의 모습은 전형적인 급등주의 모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이날 큰 가격 상승이 나오고 난 뒤에 횡보를 하다가 다시 한번 긴 윗꼬리를 단 이런 캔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가격이 크게 상승한 이후 횡보를 하다가 긴 윗꼬리가 달린 이런 캔들이 나오는 이유는 추가 가격 상승을 시키기 전에 개미들의 수급과 물량을 테스트하기 위해 급등을 시킴으로써 가격 상승이 일어날 때 개미들이 얼마나 따라 붙는지 확인을 하기 위한 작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물량 테스트가 끝난 이후에 거래량이 거의 없이 횡보를 하다가 상승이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것 중에 세력은 가격을 상승시키기 전에 21선을 이탈시키고 21선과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에서 가격을 횡보시키다가 21선 위로 상승시키면서 가격 상승을 이어간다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올해 7월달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는 것처럼 21선 이탈 이후 지지를 받다가 21선 위로 상승이 나오게 되면서 추가 상승이 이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도 매수하실 것을 추천드렸던 것이죠. 그래서 지금 트리클 코인 같은 경우에도 모든 상승 조건을 갖추었기 때문에 급등이 나올 수 있겠다고 판단할 수 있는 것이고, 지금 가격이 어느 정도 올라왔기 때문에 2배 이상 상승을 노리는 것보단 10%, 20% 정도를 목표 수익으로 하셔서 45원 이하 혹은 45원대에서 매수하셔서 50원, 55원 해당 가격대에 분할 매수하시고 20% 정도 수익을 가져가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이전 고점까지 상승을 노리는 것도 좋겠지만 너무 큰 욕심은 오히려 손실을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 수익 챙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코인원에 있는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비해 상승이 크게 나올 수는 있겠지만 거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너무 큰 금액으로 투자하시게 되면 오히려 팔지도 못하는 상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작은 알트코인에 투자하실 땐 소액 투자하셔서 재미 정도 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팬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